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디케이 복덕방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공사비 검증 제도를 강화했으나 실효성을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금리 인상과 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공사비가 증가하면서 정비사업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이 늘어나면서 공사비 검증 수요가 급증을 대비하기 위해 서울시는 그동안 한국부동산원이 대행하던 공사비 검증 업무를 에스에이치공사가 함께하도록 제도를 보완했습니다. 그러나 에스에이치공사의 공사비 검증을 두고 업계의 반응은 시큰둥한데요. 에스에이치공사가 그동안 주로 공공주택을 공급해온 만큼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의견입니다. 정비업계 관계자는 에스에이치는 임대주택 등 공공주택만 공급하던 공기업으로 민간 건설에 대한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며 공공임대주택과 민간주택 등 건설 현장별로 내장재, 마감재 등이 달라서 에스에이치공사의 공사비 검증을 신뢰하긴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강남 중심으로 똘똘한 한 채가 다시금 시장 분위기를 상승세로 전환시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전히 부동산 가격에 대한 하락 전망이 우세하지만 똘똘한 한 채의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이 같은 온기가 확산하지 않겠냐는 기대감 때문인데요. 다만 고금리 기조가 여전한 만큼 서울 강남권 중심의 일부 지역과 비강남권, 비서울 지역 간의 양극화가 더 극심해지는 혼돈세만 가중될 것이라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공사비가 계속해서 오르면서 착공을 앞둔 재개발, 재건축 사업지에서 시공사 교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성남 산성구역 재개발조합이 오는 이십육일 이사회를 개최해 기존 시공사인 대우건설, 지에스건설, 에스케이에코플랜트와의 계약 해지 안건을 논의할 예정이며 이사회를 통과하면 시공사 계약 해지 총회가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비 이슈 이외에도 한남 이 구역 재개발 고도 제한 유지와 안양 관양 현대 재건축의 추가 이주비, 고금리 폭탄 등이 주요 이슈로 꼽히고 있는데요. 치열한 경쟁 속에 건설사들이 공격적으로 제안했던 공약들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게 되면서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의 일삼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으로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서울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총 육천칠백팔십팔 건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이후 가장 높았는데요. 특히 삼월에는 이천구백구 건이 거래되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천육십오 건 이후 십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서울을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이 회복세에 접어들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정부가 지난 일월 서울을 중심으로 한 규제 해제를 발표하면서 얼어붙었던 서울 주택 수요자들의 소비 심리가 녹고 있는 것인데요. 업계에서는 서울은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만큼 회복 분위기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